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Hyojason입니다. 2024년 대한민국 군대를 말한다. 오늘은 대한민국 남자라면 한 번쯤은 해볼 만한 주제 바로 입대를 간부로 할 것이냐 용사로 할 것이냐 용사로 할 것이냐 간부로 할 것이냐 라는 주제를 가지고 군튜브 네임드 세 분을 모셨습니다. 아, 간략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군대 1타 캡틴 김상호입니다. 과거에 Hyojason을 야금야금 출연해서 먹고 자랐지만 지금은 다 씹어먹은 어, 군대 최강자 어둠의 국방부 장관 캡틴 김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대한민국 유일무이한 해군 유튜버, 해군 대위 출신으로 전역한 아싸참술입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적! 아, 저는 해병대 대표 유튜버 무조건이라고 하고요. 해병대 1250기입니다. 해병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선 우선은 간부 장교 출신 분이시고 우리 무조건님은 해병대 병 출신이어서 간부로 가겠다라는 입장이고 저희는 용사로 가겠다는 입장을 가지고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가벼운 질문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앞에 OX 하나 보이시죠?
어,
아, 네.
네.
예, 바로 하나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재입대를 한다면 간부로 갈 것이다. 용사로 갈 것이다. 간부로 갈 것이다. OX 해주고 용사로 갈 거다. OX. 하나, 둘, 셋. 아, 간부로 가겠다.
어, 아, 다 각자? 어.
어, 우리 간부로 가야죠.
아, 우린 용사로 가겠다.
우리는 용사로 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좀 들어갈 텐데, 우리 캡틴 김상호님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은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아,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부대 앞에 가서 우리 당직 근무 달라.
음.
어?
음.
우리 또 그런 운동도 하시고, 그만큼 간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열악한지.
그 간부들이 힘들고 열악한 거는 맞지만 그래도 간부로 가야 되는 게 맞죠.
예.
왜냐면 퇴근을 하잖아.
네.
그 퇴근하고 시켜 먹는 치킨이랑 롤 한 판 할 수 있는 거랑 병사들은 불편한 동료들과 같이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아, 이거 굉장히 좀 잘못 알고 계십니다.
예.
우리 장병, 뭐- 물론 이제 모든 부대는 아닙니다. 통닭, 치킨 시켜 먹을 수 있어요. 뭐 선임이라 뭐 다 같이 생활하면 당연히 불편하죠. 하지만 아시겠습니다만 동기 생활관 많은 부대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2015년인가 6년부터 했죠.
예.
예.
아니 근데 시켜 먹는데 우리는 11시에 시켜 먹을 건데?
네네네. 아,
아, 나는 좀 이게 충격이다. 난 이제 이런 입장으로 왜 난 여기를 옹호하진 않거든요. 우리 해군은 간부도 배 타고 똑같이 영내 생활이야.
아, 그, 네네.
그리고 뭐 퇴근 없어요 우리는.
어, 퇴근이 없죠?
그다음 배 타면은 동기생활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처우가 요즘에 열악하다 어쩌다 뭐 하는데 물론 열악하죠. 그건 이제 앞으로 좋아지겠지만 근데 그걸 떠나서 간부로 갔을 때 그래도 좀 더 사회생활 할 때 좀 배울 수 있는 점이 많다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좀 더 이렇게 장점이 많지 않나.
네. 네. 네.
저는 그런 것 때문에 간부로 가자는 것이지 이렇게 이렇게 치킨 몇 마리 뜯을 수 있다 이런 단순 무계한 이런 상식으로 가야 그런 건 아니에요.
네네. 아, 그런 단순한 걸로는 간부 가는 거 아니다.
육군, 예. 예, 육군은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이 법도가 무너질 것이다.
아, 서로 같은 팀은 맞나요?
아 이게
아, 뭐 배울 게 충분히 있는데 네.
네. 네네.
뭐 사회 나와서 인턴 생활하면 된다, 병사는 뭐 안 배우냐 얘기하니까 이해하기 쉽게.
네. 뭐 말씀하신 게 자유롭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렇죠. 자유롭고 퇴근할 수 있고. 근데 만약에 우리 군대가 미군들처럼 병사들도 한두 명이 생활관을 쓰고 출퇴근 개념으로 바뀌고 일과 이후에는 완전 자유로 풀린다. 그러면 이제 병사가 괜찮을 수도 있죠. 근데 지금의 대한민국 병영 생활에서는 병사로 가는 거는 엄청 힘든 일이죠.
저는 병사로 가는 게 당연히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사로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군대가 안 바뀐다라고 우리 머릿속에 가장 좀 인식이 많이 박혀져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사 같은 경우에는 월급이나 처우 같은 것들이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나아졌어요. 실제로 작년이 제가 알기로는 병장 월급이 100만 원인데 올해 125만 원, 내년에 150만 원까지 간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월급 인상률이 뭐 20% 30%씩 이 말인 즉슨 앞으로 간부로 갈 것이냐 용사로 갈 것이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근데 간부가 제가 보니까 24년 군인 봉급표 2.5% 인상안이 있더라고요.
또 찾았어 이걸 또.
어, 많이 올랐네.
물가 상승률이 2.9%입니다. 그 말은 즉슨 연봉이 깎이고 있다는 거예요.
깎, 깎이고 있죠. 네, 맞아요. 예.
연봉이 점점 깎이고 있는 집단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점점점 올라가고 있는 집단으로 갈 것이냐. 이거는 뭐 선택할 필요가 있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아. 저, 제 생각에 또 여기서 또 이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일단 우리 Hyojason 형님, 이 왁구가 가장 젊으시지만 지금 나이가 제일 많은 형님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40대?
틀딱입니다, 틀딱.
예. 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면 그러면은, 예, 예.
그때로 돌아간다고 하면은 병보다 간부로 갑니다.
뭐 물론 지금 간부보다 병사가 확실히 처우 개선 훨씬 많이 됐고 이제는 사실 봉급 역전이 상병장만 돼도 하사 소위보단 많이 받을 수 있다 실질소득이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네. 아, 네. 네네.
근데 부동산을 살 때나 주식을 살 때나 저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앞으로 병사에 이거는 쫙 올라와서 제가 볼 때 여기가 이제 최고점이야. 이제 여야 어떤 대통령이 와도 다 헤쳐먹은 거거든. 1년 반까지 다 복무기간도 다 줄이고 이제 더 이상 법적으로 못 줄입니다 여기서.
아. 네네.
그 다음에 봉급도 병장 기준으로는 기본 시급까지 따라왔어요 거의 다 그죠?
네.
근데 그럼 여기서 더 올릴 수 있을 것이냐? 이제 간부는 지금 제가 볼 때 최저점이다.
아.
부동산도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때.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 간부로 입대하는 게 최고다.
음.
저는 근데 여기서도 약간 미묘하게 다릅니다. 육군으로 가라 그러면 저는 무조건 병사로 갈 거예요. 해군 공군으로 가면은 전 간부로 가겠다는 입장인 거지.
네.
육군이나 해병대로 간다. 그럼 병사로 가는 게 나아. 육군은 보이지 않는 이 신분제가 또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네.
뭐 육사 출신이 다 헤쳐먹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3사, RT, 학사고 다 자기들끼리 또 거기서 이잖아요.
네. 음.
그래, 그래도 해군보다 나아요.
아, 해군보다 육군이 낫다.
자, 예를 들면은
예.
아, 육군이 해병대보다 나은 것처럼.
해병대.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 해병대는 병사로 왜 가는지 모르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 왜 가는 겁니까?
아니 병사가 1년 반이고 솔직히 정말 좀 짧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네. 네.
월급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제가 느끼는 주관적인 생각은 요즘 군대에서는 간부님들이 더 고생하는 느낌이에요.
아, 지금 또 해병대 홍보대사로 계시잖아요.
예. 네네.
실제 부대 방문해서 약간 그런 느낌 든다.
요즘 제가 느끼는 그냥 느낌은 장병들을 위한 그런 게 굉장히 많고 간부님들을 위한 게 좀 적어서
음.
아 가장 최근에 또 전역한 친구죠.
예.
아, 어, 언제 전역했죠?
어.
21년도 저녁이어가지고.
야, 아직 전역증이 안 말랐겠는데, 이 정도면.
우리가 지금 오해하고 있는 게 병사들 처우가 바닥에서 이만큼 올라온 거예요.
예.
간부들 처우는 이제 여기서 한 10점에서 지금 9점으로 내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얘네들이 올라갈 것 같아요? 같이 내려가요. 아.
같이 내려간다에 대해서는 제가 크게 반론을 제기하진 않겠습니다만.
거의 루나코인이에요, 루나코인. 간부로 가는 것 중에서도 무조건 짧은 거. 학군단 장교들이나 2년 4개월짜리.
아, 2년 4개월.
2년?
해, 해군은 학군이 2년입니다.
해병대 학군단도 2년이에요.
네.
네.
아니, 해병대는 뭐 제외하고, 해병대는 아예 가면 안 되는 곳이고.
네.
아이고, 왜요, 왜요?
근데 여기서 4년짜리 부사관을 간다?
네.
아 그거는
이곳은 우리가 이제 심각하게 논의를 해봐야죠.
아. 그러면 가급적 간부로 가되 짧은 것만 추천한다.
어, 그렇지.
아, 그러니까 기왕 가는 거면 짧고 굵게 가자. 이런 생각이 맞나요? 제 생각이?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가 맞는데
그러니까 병사 용사로 가는 게 맞네.
아, 아, 그치. 그러니까 학군으로 가야지.
2년 4개월도 길다. 1년 6개월 병사로 가.
근데 해군은 어차피 병사도 20개월이고 육군보다 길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병사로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냥 차라리 좀 단기 장교로 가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이게
네.
네.
아무리 병사들이 시- 편하다 그래도 상근 예비역을 못 이긴단 말이에요.
네. 아, 그건 맞지, 맞지.
상근 예비역은 아무리 힘들어도 그래 나 갈게 수고해 퇴근하잖아요. 이 퇴근이라는 게 엄청 크거든. 그게 이제 남자들은 또 이게 우리 주기적으로 이제 자기가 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네.
형님 정관 수술 하셨죠? 안, 안, 안 했나요?
정관이랑 그건 다른 거지.
이제 안 나오지 않아요?
해병대는 자부심이 좀 있어서 뭐든지 자부심하고 연결을 짓거든요.
네.
아니 군, 군복으로 먹고 사니까.
그 가스라이팅이지.
예.
가스.
아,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뭐 퇴근하고 뭐 이런 것보다 우리가 막 이렇게 들어가서 훈련을 받아서 뭔가 더 많은 걸 얻고 막 이런
네.
음.
거에 대한 그런 자부심으로 생각을 하는데 조금 다른
음.
아, 그치, 그치.
아, 근데,
생각이라
이것도 맞지.
그렇지. 나 이건 좀
아, 저희도 자부심 있어요.
포함.
어.
존경해.
예.
어.
좋아, 좋아.
저는 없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어, 우리도 아, 우리 장교 교육 기간엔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
딱 군뽕이 한 1, 2년 가고 말더라고.
어.
그 뽕이 끝날 때쯤에 그만두는 게 어떻게 보면 베스트긴 한데 병사가 지금 절대적으로 이제 실질 소득이 초급 간부보다 높아졌으니까 병사로 가야 된다. 이거는 물론 좋지만 간부는 어쨌든 비스무리하게 받으면서 거기에 자유도가 조금 더 첨가가 돼 있다.
네.
병사로 전역한 다음에 서른 넘어가면 연락합니까? 아, 안 하잖아.
해병대 하지 않아요? 어, 해병대 끝까지
연락합니다.
아, 요- 아 여기는 나 제외.
가잖아요. 참고로 저는 아직도 연락하는 전우가 있습니다.
아, 그냥 해봤자 한두 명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 3명, 4명 되죠.
장교들은 타군을 넘어서도 그냥 군번만 알면 선후배가
네.
그렇지.
되니까.
일반 병사분들도 회사에 들어가면은 다 선후배 거리면서 전 지금도 첫 직장, 두 번째 직장 선후배들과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아, 그 직장 선후배잖아요.
어, 뭐, 뭐, 아니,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전후 선후배가 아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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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해병대, 근데 해병대는 병사끼리 챙기는 게 너무
아, 요, 예.
아까 해병대는
강해서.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해병대는 여기 이렇게 하는데
어.
여기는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직장 선후배고.
맞아요.
어, 직장 선후배도 굉장히 끈끈합니다.
아 그렇긴 한데 우리는 처음 만나도 그냥 서먹서먹하게 어 장교 출신이에요.
음.
어, 예, 아예 선배님 이제 그런 느낌으로 우리는 네트워크가 남으니까 장교가 제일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 그런 느낌으로?
근데 부사관은 이건 내가 아무리 솔직히 얘기해도
네.
맞아.
4년 너무 길어.
장교들도 물론 처우가 어쩌고저쩌고 하지만은 부사관의 처우가 내가 볼 땐 제일 열악한 것 같아요.
너무 안 좋아.
왜냐?
하사가 병장보다 좋게 받는데 실수령 얘기.
맞아. 4년 하고 물론 장기 복무는 요즘에 잘 된다고 하지만 만약에 본인이 진짜 이게 구제할 수 없는 빡대가리라서 안 됐어. 그러면은 인생 4년 그냥 대학교도 안 나온 상태에서 그냥 갔다가 거기서 4년 다 꼬라박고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하면 어떨까요? 용사로 갈 것이냐, 간부 부사관으로 갈 것이냐라고 한다면,
어, 그럼 용사로 가죠.
무조건 용사죠.
아, 그건 용사.
어, 무조건 용사. 네.
어, 그럼 나도 그렇지. 나도 지금 당장 너 부산 갈래, 용사 갈래 그러면 4년을 태워?
어,
아유, 못 태우지, 내 인생을.
절대 안 되죠.
아, 않습니까?
근데 이거, 이건 고민되겠다. 해병대 만 2년 병사로 가느냐, 육군 부사가 4년 가느냐.
네.
어, 이건 좀 고민되는데?
해병대, 해병대, 저는 그래도 해병대 병사.
어, 왜요?
나는 고민돼.
아, 그래도 우리 해군의 이 같은 편이지 않습니까? 물론 해병대는 인정 안 하겠지만은 사실 해병대는 해군 아래 부대입니다.
예하 부대긴 한데 아래 부대라고 하면 좀
해군 본부의
좀 해병대 사령관의 참모총장한테 경례하지 않나?
우리 자손 형님한테 물어볼게요. 아 그러면은 병사로 간다 했잖아요.
어떤 거요? 저는 용사로 갑니다.
병사로 간다 했잖아.
네.
예.
그럼 둘 중에서 이제 만약에 육해공 해병대 병사로만 갈 수 있어. 1, 2, 1, 2, 3, 4, 1, 2, 3, 4번.
일단 육, 일단 육군은 안 갑니다.
그러면 1번은 어디?
공군 갈 것 같아요.
공군 병사.
예. 그리고 해군, 그리고 육군, 해병대.
2, 2등, 3등은 그 다음.
아니 근데 해병대랑 육군하고 기간이 똑같잖아요.
예.
그러면 오히려 좀 짜세나는 해병대를 보통 선택하지 않나요?
어, 본인은
나 당연히 첫 번째는 해병대일 거고
그치.
해병대 병. 예.
두 번째는 전 육군 갑니다.
예.
세 번째는 해군, 네 번째는 공군.
네. 아, 완전 거꾸로네.
어, 그래요? 완전 거꾸로네?
어.
왜냐면 기간이 너무 길어요.
어, 네.
근데 그래서 내가 볼 땐 제일 좋은 건 사실 공군 학군 장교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저 제가 봐도 공군이 가장 좋아요.
공군이 가장 좋아요.
아, 그러면은 여기서 공군 학군 장교가 베스트라고,
공군. 저도
어 무조건.
어.
예.
그래서 사실 저- 저는 이제 예전 같았으면은 부사관이나 장교로 가는 걸 사실은 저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그 옛날 막 9천 원 받을 땐 당연히 그.
어. 지금은 사실은 월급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내일 뭐 준비 적금이나 또 나라에서 월 40만 원씩 지급을 해주는 게 있어요. 월급 외에 그것까지 하면은 거의 1년 반 하면 500만 원 가까이 되고 이것도 작년에는 30만 원인데 올해 40만 원 그리고 내년에 55만 원으로 또 올라가거든요.
아 그러면은 병사로만 가도 이제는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모아서 나올
어유
아 그래서
수 있네.
요즘에 다 기본 1200은 그냥 벌고 나와.
이거는 제가 2024년 기준으로 전역 후에 한 2,500만 원 가까이 받아요.
와.
사실은 우리가 그 안에서 쓰는 걸 제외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한 1,700, 1,500만 원 이상은 무조건 벌고 나오는데 그게 이제 21살, 22살 때 그 정도 벌고 나오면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
네, 해군, 공군, 병은 또 2, 3개월 더 기니까 병장이 더 긴 거잖아요.
네.
그럼 거기서 한 4, 500 더 플러스 하면 되겠네요.
그쵸, 그쵸. 어, 한 3, 400 정도 더 플러스만 하면 되는 거고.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거 중고차 유튜버들 잘 들어야 돼.
어.
군부대 가서 영업을 해야 돼. 애들이 전역할 때 그렇게 중고차를 본대. 왜냐면 돈이 딱 아반떼야. 아반떼 아니면은 싹다리 BMW거든.
네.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건 뭐냐면 내년에는 이제 병장이 이제 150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준비적금까지 하면 200만 원 넘잖아요.
아 그렇죠. 205만 원.
그 토탈 계산을 해보니까 3,148만 원. 그러니까 21살, 22살에 3천만 원 정도를 받, 받는다고 하면은 사실 나쁘지 않, 어,
어. 사실 이제 금액적인 거는 이제 다 됐어요. 보상이 어느 정도 괜찮게 돼요.
맞아.
음, 병사는 딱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간부님들이 더 처우가 좀 좋아져야 된다 생각하고.
어. 아, 그러니까 그거는 맞는데 간부들 처우 계산은 저는 힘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 저출산 또 고령화가 엄청 돼 있다 보니 지금 문제는 전역하고 나서 연금 받으시는 분들이 이게 점점 늘어나잖아요 고령화로 인해서 10년 20년을 더 받는 거야 어 그러면 이게 엄- 나라 입장에서는 이게 뭘 하기가 힘든 거야 이미
지금 그러고 있죠.
애매하지.
UFC로 뛰면 5라운드 뛰고 있는 거야 잽 하나만 줘도 지금 간부들한테 뭐 하나 주기도 나라 입장에서 힘든 거지 아까 뭐 성장할 수 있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성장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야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슈카월드예요?
아니 저출산 그리고 군생활은 예전보다 많이 줄었고 그러니까 조금 더 준다 하더라도 재정 입장에서 간부들 주는 것보다 훨씬 부담이 적은 거야.
경제 이야기.
왜냐면 앞으로 들어올 병사들은 더 적어질 수밖에 없잖아.
간부도 적지 않나요?
그
간부는 연금을 받는 사람이 계속 늘어나니까.
그거는 어 잘못된 어 잘못된 슈카월드 계산이고 어,
아, 아니에요? 좀 아, 그런 생각이 들긴 해. 네.
예, 예.
경제 전문가 잘못된 계산이고
예.
방, 방구석 전문가니까 제 생각입니다.
어 어, 어,
제 생각. 원래는 예전 같았으면 70이나 80 정도면은 끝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연령인데
그 실제로 근데 직업군인 한 2, 30년 하셨던 분들이
네요.
예예.
또 안타까운 얘기지만은 빨리 빨리 돌아가십니다.
아까 예전에 그만큼 고생하시니까.
이게 사람들이 좀 오해가 있는 게 군인연금이 많이 난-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군인들 봉급에서 기여금을 또 내요.
예. 네.
그리고 군인들은 국민연금을 안 받아요.
아.
못 받고 퇴직금도 없습니다.
음.
퇴직금 연금 받는 사람도 퇴직금은 없고 퇴직수당에서 퇴직금의 개념으로 한 몇천만 원 나와요. 근데 그 퇴직금의 개념으로 보기엔 어려워. 막 2, 30년 한 사람들 몇천만 원밖에 안 되니까 원래 몇 억이 돼야 되는데
네.
맞아.
음.
근데 그걸 나눠서 이제 연금으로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연금이 20년 한 부사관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30밖에 안 돼요.
음. 네. 아, 그만큼 적다.
어, 적은데 봐봐. 이게 웃긴 게 기초생활수급자도 있잖아요.
네.
어르신들.
음.
기초생활수급자 부- 두 분이서 두 분이서 받으면 100만 원이 넘어요. 어떤 분은 20년 동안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분인데 받는 금액과 세금을 지금까지 제대로 내지도 않고 국가로부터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 받는 돈이 그 정도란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열악한데 간부로 갈 필요가 있냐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렇지. 그런데 우리가 얘기하는 건 길게 갈 필요는 아니고 짧게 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래도 병사보단 낫다.
네.
저희 때는 그런 거 없었는데 초급 간부로 들어오는 애들이 장교는 장려수당이 1200만 원으로 늘었답니다.
학군단은 1200만 원, 부사관은 1000만 원으로 했는데 부사관은 대신에 병사에서 가요. 말뚝 박아야 돼.
아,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그래야 줘요.
네.
간부로 가되 짧게 하고 나와라.
그쵸.
그렇죠.
전 그게 좀 더 가성비가 좋.
어.
아니면은 딱 대위까지.
저도.
해병대는
해병대는 그냥 안 가는 게 맞아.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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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해병대를 떠나서 해병대도
아니 참고로 우리가 뭐 해병대를 뭐 까기 위해서 한다라기보다는
예. 예.
아, 예.
각자의 입장이 좀 다르다 보니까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건데 왜 해병대 지원하신 또 이유가 있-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 저
그렇죠. 뭐 일단 너무 이렇게 국방의 의무를 이렇게 돈으로만 이렇게 하면은 해병대 가면 솔직히 돈 모으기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음, 음.
보호인들도 많이 사줘야 되고.
음.
근데 막 진짜 돈이랑 짧은 기간만 한다 그러면 해병대도 학군 ROTC가 훨씬 더 낫습니다. 또 해병대가 더 육군보다도 짧잖아요.
아.
어, 2년.
괜찮은데 가서 해병대 진짜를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병사 1년 반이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해병대 ROTC 또 장교들은 본인들 해병대 장교 나왔다는 얘기를 잘 안 해요.
사회에서 안 좋게 봐요.
간부로 갈 때 이제 길게 복무를 하고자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음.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세요?
공군 학사가 최고고 그 다음에 해군 장교가 최고입니다.
뭐, 뭐 때문에 그렇죠? 음.
공군 별명이 공군 주식회사입니다. 야근이란 개념도 거의 없고 완전 회사입니다.
네.
문화로 봤을 때는 공군은 밑에 있는 부사관들이나 장교, 위관 장교들 밑에 있는 부하들한테 뭐 짜잘하게 일 시키는 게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거기는 병사들도 많이 없고 전투 임무고 다 전투기 뜨고 내려오는 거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외의 것들은 다 넘어가요.
맞아요.
그리고 해군들도 배가 출항하기 때문에 음.
우리는 다 같이 함장부터 밑에 말단까지도 다 같이 배를 타고 나가니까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육상 근무하는 사람들 가끔 뭐 초과 근무 가라로 찍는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해군에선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다 바다에 있고 얘는 실전이니까 그런 게 없어. 육군은 전투를 안 하고 이제 훈련 안 하면 할 게 없잖아. 그럼 시간이 앉아서 무슨 생각하겠냐? 괴롭힐 생각하는 어, 초과근무 찍지 마라, 뭐 하지 마라 하면서 일만 시키고 막, 막 복잡해 심심하다 사람이 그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래서.
밑에 애들. 아 근데 사실은 이제 육군 같은 경우에는 용사들 얘기 들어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동기생활관 사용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줄어서 그리고 1303이라던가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많이 나아졌다고는 얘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병대는 여전히 선후임 생활관을 쓰지 않아요?
아, 육군은 제일 불쌍해요.
근데 비교적 최근에는 동기생활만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처음에 핸드폰을 쓸 때 약간 선임 눈치 보거나 그런 거 없었어요?
네. 아까 또 여기서 또 이야기 깊게 들어가면 그러니까 항상 1,
눈뽕이 깨지고 있구만.
예.
아, 거짓말 하지 마.
2병 때는 아니요.
벌레, 아니, 벌레 입에 넣었잖아.
아니 아니 그래서 네.
해병대 좋죠, 솔직히.
되게
근데 안 간다면서.
어?
OIL이
그러니까 내 동생을 보낼 수는 있지만 나는
아, 간다.
최근에 아들 등남하셨잖아요.
네, 네,
셋째. 아들이 나중에 커가지고 아빠 나 해병대를 가고 싶다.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어, 저 내년에 이민 갈 거예요. <laughs> 간다 그러면 저 장교로 보낼 것 같아요. 우리 아들 육사는 절대 안 보낼 거고 만약에 가- 육사 간다 그러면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교 ROTC 보낼 것 같고
근데 장교나 이제 간부로 갔을 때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게 뭐라고 생각해요?
공
장교로 가면 가장 좋은 거는 일을 많이 배워요. 물론 뭐 행정이 뭐 쓸데없이 많다 그런 얘기 하지만 이 행정을 이만큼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어.
맞아 그거 맞다.
시간과 공간의 방이야. 이런 참모 업무를 한 사람들은 사회에 나오면 어디서 일 시키면 어, 야, 너 잘하네?
맞아. 저는 참모직 같은 아까 그런 것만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또래에 비해서 확실히 뭐 글을 쓰는 능력이라든지 또 이렇게 브리핑하는 능력 닦아놓고 우리나라에서 최고 대기업이라고 해봤자 몇만 명 단위가 같이 근무하는 그런 데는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그쵸, 그쵸. 예, 맞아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병사로 <laughs> 나왔을 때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아, 다, 다른 군은 모르겠어요. 근데 해병대는 병사끼리 뭉치는 게 엄청 좋아서
예. 아, 전우애가 남는다?
근데 근데 만약에 근데 근데 장교도 해병은 아니야.
하, 저도 좀 해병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해병대 장교들은 눈깔부터가 이상해.
어.
해병대를 왜 이렇게 싫어하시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야. 우리 장교들은 교육기관에서 타군들도 만나요.
예, 예. 네.
이상해, 걔들 이상해.
꼭 사고 치는 애들은 꼭 해병대야. 진짜 농담이 아니야.
아, 그건 저도 동감.
어.
어 매해 기수마다 매해 기수마다 폭력, 부조리, 좀 심하면 음주운전 누구 다 해병대 장교들이야.
아, 이거 사람의 문제겠지.
무슨 소리입니까 진짜로 그...
어.
해병대들 다 이게
일부 과격한 사람이 있을 수는 있다.
딱 대화가 잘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아, 근데 저희도 장교분들하고 대화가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아, 그건 맞지.
에,
그래, 그래 놓고 웃긴 게 뭐냐면 나 진짜 해병대 출신들 이거 방송 보면은 제발 우리 해군을 미워하지 마세요.
어.
우리가 예산을 뭐 다 헤쳐먹고 나머지 떨거지를 자기들한테 줬기 때문에 자기들이 뭐 식단이 뭐 개같이 나온대 어쩌네 하면서 해군이 물개 새끼들 다 뒤져야 되는 <laughs> 그런 얘기를 해병대 애들이 한단 말이야.
네.
실제 제가 이제 장교 입장으로서 말씀드릴게요.
네.
해병대 예산은 해병대 장교가 직접 국방부 합참 가서 따내는 겁니다. 물론 조직은 이렇게 예하 부대로 있지만 전혀 이게 따로따로예요.
따로따로. 아, 근데 오늘 해병대를 또 까는
그거는
아니 근데
컨텐츠는 아니기
그거는
아니 근데 저거
때문에, 예.
해병대 장교들의 문제다.
해병은 병이다.
아. 제가 생각하는 이제 용사의 가장 큰 굳이 차지라고 한다면 본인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어떤 책임이 크지는 않고 그리고 빨리 갔다 와서 본인의 일을 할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갖고 나올 수 있다고 한다면 더 가치 있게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그렇죠. 만약에 인생에 큰 비전이고 큰 계획이 있고 나는 탄탄대로가 갈 준비가 되어 있다.
네.
그런 친구들 병사 가는 게 맞아요.
그럼 병사가
또 이게 또 사람에 따라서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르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보시는 분들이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해병대 오늘 좀 말씀을 제일 적게 하신 것 같아요. 유난히 많이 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해병대는 병사밖에 안 해봐서 어, 병이 좋고 그리고 저는 제 자존감과 우리 해병대 부심이 제 돈으로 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생각을 처음 들어봅니다.
네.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말을 많이 못한 거고 예.
아. 네. 아니, 사실 우리가 너무 경제적인 부분만 포커싱을 맞추다 보니까 이런 어떤 전우회나 어떤 국가관을 우리가 또 무시하는 건 아닌데
예. 예.
아 그럼요.
어 당연히 무시하는 건 아닌데 이쪽으로 너무 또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아이고.
당연하죠.
근데 뭐 괜찮죠 해병대 가는 거. 갑자기요?
갑자기요?
저는
<laughs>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가 먼저 할까요?
어, 여러분들 만약에 군대를 가시려면 장교로 가는 게 낫다. 그래도 학군 나루토 씨가 제일 좋다.
음.
그리고 가장 가지 말아야 될 곳은 해병대다. 이것을 정확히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병사로 가든 장교로 가든 뭐 어디로 가든지 간에 본인이 그냥 원하는 대로 가는 게 짱이다. 어 그렇지만 저는 해군으로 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아 공군 공군 종군이 최고다.
아 맞네 공군이 최고.
공군이 최고다.
공군만큼 해군만큼 뭐 복지가 좋지도 않고 그리고 뭐 육군처럼 이렇게 돈을 잘 모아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도 안 하는 해병대지만 뭐 본인 심장이 사나이의 심장이라 그러면 해병대로 오고 뭐 국가의 부름에 있어서 뭐 열심히 복무하고 해병대처럼 멋지게 복무하실 거면은 해병대로 가십시오.
기본적으로 공군, 해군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사실 거기도 경쟁률이 아 병이요?
해군이 경쟁률이 제일 낮습니다. 네.
야 병에서 해군 지금 낮아져요.
어, 어 그래요? 좀 낮아졌나요?
네.
0.4대 1 막.
해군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저는 사실 육군으로 가신다고 하면 운전병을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분들이 꿀보직으로 가기를 원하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운전병이 그나마 아무것도 없는 친구들이 접근하기에 허들이 낮고 거기서 꿀보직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다른 보직에 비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린다. 아, 모든 운전병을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아무튼 오늘 어, 용사로 갈 것이냐 간부로 갈 것이냐 관련해서 저희 네 명이서 어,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본인 선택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좀 제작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많은 특수부대들이 구독하는 그날까지 전군! 구독하라!
구독하라!